안녕하세요. 에벤에셀교회 성도 여러분. 새벽 성경 강독, 오늘은 이사야서 16장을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나태함과 저의 이 게으름을 여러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어제까지 월요일까지 두 번을 제가 새벽 성경 강독을 쉬었는데요. 여러분께 죄송하고 또 하나님께도 죄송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이제 16장을 저희가 볼 텐데요. 제가 비염이 좀 심해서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새벽 성경 강독을 지난주에 하다 보니까 제가 막 코를 훌쩍거리고 그래서 제 모습이 별로 은혜롭지가 못해서 여러분 또 아침에 출근하시는데 목사가 막 훌쩍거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서요. 그래서 제가 새벽 성경 강독 예전 방식대로 그렇게 제 얼굴은 나오지 않고 은혜로운 그림과 또 하나님 말씀만 나오는 걸로 그렇게 좀 바꿨습니다. 자, 오늘 이사야서 16장인데요. 지난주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 모압 족속들을 징계하신다, 또 심판하신다는 내용이 계속됩니다. 여러분, 모압은 롯의 후손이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이제 어떻게 보면 친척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올 때 하나님께서 그 모압 족속이 이제 점령하고 있던 땅을 지나서 가지 말고 돌아서 가라고 말씀을 하셔요. 왜 그런가 하면은 모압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거주하는 땅을 지나가는 것을 허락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땅은 모압 족속의 땅이니까 너희들이 돌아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거는 이제 괜히 그 분쟁을 일으키거나 싸우지 말라는 거죠. 그만큼 모압 족속을 하나님께서 다른 민족들과는 다르게 이렇게 우대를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 모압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저주하기 위해서 모압의 왕 발락이죠. 발락이 이제 그 당시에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고용을 해서, 그러니까 매수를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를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저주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발람이 저주를 할 수가 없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걸 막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발람이 바알 숭배와 그 행음하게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바알 브올이라는 곳에서 바알 신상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과 그 여인들과 동침하게 함으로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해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게 되죠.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이제 발람도 이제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이 모압 족속들이 절대로 이스라엘의 회중에 들어오지 못한다 이렇게 선언을 하셔요. 그래서 모압은 결국은 이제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버림받았다고 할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거부당했다고 할까요? 그런 어떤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압 족속들이 굉장히 그 많은 우상 숭배를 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모압의 그모스라는 신이 있고요. 또 몰렉, 바알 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몰렉 신은 그 굉장히 아주 사악한 신이죠. 사악한 우상입니다. 자식들을 이제 번제로 바치게 하는 그런 아주 사악한 그런 우상 숭배를 했던 그런 이제 몰렉 신의 우상 숭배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압 족속들을 저주하시는 내용이 이제 오늘 이사야서 16장에 나오는데요. 우리가 잠깐 이제 중요한 부분들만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사야서 16장 1절을 보면은요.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시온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이 말씀은 모압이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모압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와 정의로운 통치를 거부하죠. 그래서 여기 5절에 보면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자, 이 5절의 말씀이 아주 의미심장한데요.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제 그 오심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런데 모압 족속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는 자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압을 이제 들어서 치시는데요. 6절에 보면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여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건포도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여러분, 이 모압 족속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치시는가 하면은요, 모압이 거주하던 땅이 그 모압 평지란 말이죠. 이제 사해 동쪽 지방인데, 바벨론이 쳐들어올 때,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올 때 제일 먼저 이 모압을 점령합니다. 그러니까 모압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요. 그 다음에 BC 107년에 로마에 의해서 이 모압은 완전히 멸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압 족속이 역사 속에서 사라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그 이사야를 향한 심판의 말씀이 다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이사야서 16장에 모압을 어떻게 이제 표현하고 있는가 보면은 교만하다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이렇게 이제 말씀한단 말이죠. 왜 교만한 그런 어떻게 보면 표상으로 이 모압을 말씀하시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모압의 사정을 봐줘서 모압을 이제 배려하는 마음으로 모압 땅을 지나가지 않고 돌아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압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으로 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사람들로 이제 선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걸 한번 좀 가만히 살펴봐야 되는 게요. 우리가 형제 간에도 서로가 서로를 이제 사랑하고 그 형제 간에 우애가 있는 그런 집안이 있는가 하면 형제 간에 그렇게 싸우고 서로 이제 적대시하는 그런 이제 형제들이 있단 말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환난 날에 그 형제보다 이웃이 낫다라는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그 형제 간에도 영적으로 서로 맞지 않고 또 서로 영적으로 대적이 되는 그런 형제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형제들을 그래서 전도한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가족 안에 누가 믿지 않는 가족이 있으면 그 가족을 전도하는 일이 정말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들, 형제들, 이 사람들을 잘 살펴야 됩니다. 여러분 아마 하나님 말씀대로 인도하심을 받고 싶으실 거예요. 우리가 사실 우리 신앙의 목표가 그거잖아요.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잘 감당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 내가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하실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그리고 그 뜻대로 행하는 것이 우리가 구할 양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것이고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그 양식이 바로 그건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제일 먼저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우리 주변에 있는 특히 나와 피를 같이 나누는 형제와 자매들, 자매들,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는 형제들이 있거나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형제가 있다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께 대적한 모압은 족속 자체가 이제 완전히 멸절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인생이든 하나님 앞에 교만한 인생은 하나님께서 치시고요. 그 다음에 겸손한 자를 하나님께서 높이 세우십니다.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되고, 또 우리가 우리 이웃들 앞에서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야 된다는 사실, 이 사실을 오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이제 11절부터 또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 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모압의 영아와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네, 하나님께서는 역사 속에서 교만했던 그런 민족이나 나라를 낮추시고 또 벌하셔서 그들을 이제 멸절시키시고, 또 하나님께서 어떤 한 나라를 높이 세우시고 그 나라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그 페르시아의 고레스라는 왕, 그 왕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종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레스 왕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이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왜 그를 나의 종 고레스 이렇게 말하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시고 만 인류를 다스리시는 그런 왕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민족이든지, 그것은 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포함하죠. 어떤 나라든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고, 오늘도 특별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내 형제들, 내 자매들 앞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가, 교만하지는 않은가, 또 저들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 될 것이 있는데 기도하지 않고 있는가, 이 부분을 여러분 한번 생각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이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뜻을 구하시고 그 뜻대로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모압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 먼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우리의 친척과 우리의 형제와 자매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압이 멸망한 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형제 중에 우두머리를 세우시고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도 다윗을 세우셔서 그 다윗을 통하여, 다윗 왕을 통하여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가 다 그 예수 그리스도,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공의로운 왕 앞에 무릎 꿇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언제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나 이웃 앞에서 겸손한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에벤에셀교회 성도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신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